현대어성경 읽기-시편 34편. 끊임없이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찬미 소리가 내 입에서 떠나지 않으리라. 여호와를 마음 깊이 사랑하리니 억압당하는 이들이 이 소리 듣고 기뻐하리라. 나와 더불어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며 함께 노래 부르자. 여호와를 찾아 그분께 빌었더니 주께서 내 기도 들어주셨네. 이렇게 무서워 떨고 있는데 주께서 두려움 없애주셨네. 주님을 바라보는 억압당하는 이들의 얼굴이 환히 빛나니 두 번 다시 부끄러움 당하지 않네. 어디 하나 기댈 곳 없는 이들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그 기도 들어주시고 고난 속에서 건져주시네. 주님을 모시고 사는 이들을 여호와의 사자들이 호위하고 그들을 구해주시네. 여호와께서 얼마나 어지신지 너희는 알지어다. 그분 품에 안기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분을 경외하는 사람은 아쉬운 것이 없으리라. 아멘. 맹수들은 굶주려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애타게 찾는 사람은 온갖 복 다 받아 그 무엇 하나 아쉬운 것 없으리라. 젊은이들아, 어서 내게 와서 내가 하는 말에 귀 기울여라. 너희가 여호와 모시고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리라. 인생을 즐기고 싶으냐? 장수하면 복된 나날을 살고 싶으냐? 그러면 혀를 함부로 놀려 악을 짓지 말며 입을 벌려 거짓을 꾸미지 말아라. 악을 멀리하고 선을 쌓으며 평화를 도모하라. 여호와의 눈은 바르게 살아가려는 이들을 향하고 그 귀는 살려달라 외치는 목소리에 기울이신다. 여호와께서는 못된 자들이 벌이는 짓 일일이 다 헤아리시어 이 땅 사람들이 아예 그 이름 기억하지 못하게 끊어버리신다. 바르게 살려는 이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주께서는 그들의 울부짖음을 들어주시고 모든 고난에서 건져내신다. 여호와께서는 상심한 사람 곁에 계시며 낙심한 사람 건져주신다. 바르게 살려는 사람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어려움 속에서 구해주신다. 뼈마디 하나라도 상치 않도록 그를 주께서 보살피신다. 못된 짓만 하는 자들 제 죄에 빠져 일어서지 못하리라. 바르게 살려는 이를 증오하는 자들은 기어코 그 벌을 받고야 말리라. 여호와께서는 그의 종의 목숨을 건져주시나니 주께 피하는 자는 모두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35편. 여호와여, 내 편이 되시어 나를 치는 자를 주께서 몸소 치소서. 방패를 드소서. 손방패를 쥐소서. 어서 일어나소서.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드소서. 나 죽이려 쫓아오는 자들을 막아주소서. 이 몸을 건져주시겠다고 약속하소서. 내 목숨 노리는 자들이 고꾸라져서 사람들의 수치거리가 되게 하소서. 나를 잡아먹으려 생각하는 자들 줄행랑쳐 다시는 그런 생각 아예 하지도 못하게 하소서.
바람에 흩어지는 겨처럼 여호와 주님의 사자를 지켜 그들을 몰아내소서. 그들이 갈 길을 어두컴컴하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사자가 그들을 꼬꾸라뜨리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 걸려들라고 덫을 몰래 쳐놓고 나 잡아들이려 깊은 구덩이를 파놓았으니 자기가 몰래 쳐놓은 덫에 제 스스로 빠져들게 하소서. 자기가 파놓은 함정에 생각지도 못할 때 갑작스레 참화를 당하게 하소서. 여호와라는 이름만 들어도 즐거움이 넘칩니다. 이 몸 건져주시니 기쁨이 솟구칩니다. 여호와여, 내 뼛속까지 사무치는 기쁨을 고백합니다. 주님 같으신 분 세상에 또 어디 있을까요? 주님은 가난한 자들을 권력이나 잡았다고 마구 짓누르는 자들의 손아귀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오갈 데 없는 가난한 자들과 어디 하나 의지할 데 없는 민중들이 가진 보잘것없는 것조차 마구 수탈하는 자들의 그 손아귀에서 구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저 못된 자들 마구 고문이나 해대며 전혀 듣도 보도 못한 제목을 들이대면서 네가 그런 일 하지 않았느냐고 자백을 강요하면서 죄를 덮어씌우려고 합니다. 제가 착한 일 하면서 살아가려고 몸부림쳤는데도 차마 못할 짓을 나에게 저지릅니다. 오히려 내 목숨까지 빼앗으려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슬픔을 가눌 길 없어 굵은 베옷을 걸치고 밥도 먹지 않은 채 고행까지 했건만 내 기도가 응답 없이 되돌아왔습니다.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듯 한 피붙이를 위하여 기도하듯 그렇게 간절히 빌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듯 마음 아파하며 허리를 굽으리며 슬퍼하였습니다. 그랬는데도 이 몸이 비틀비틀 꼬꾸라지자 저들은 모여들어 기뻐 날뛰며 느닷없이 나를 마구 때리고 사정없이 갈기갈기 찢어 놓았습니다. 저들이 나를 비웃고 놀려대며 심지어 이를 갈기까지 하였습니다. 주님이여, 언제까지 그냥 그렇게 바라보고만 계실 건가요? 으르렁거리며 달려드는 그들에게서 이 몸을 지켜주소서. 저 흉악한 사자들에게서 하나밖에 없는 이 목숨을 건져주소서. 주님의 백성 한자리에 모여있을 때 주께 감사를 올리리이다. 수많은 사람들 모여있을 때 주님을 한없이 찬송하리이다. 그러나 설령 이 몸이 쓰러진다 해도 거짓밖에 하는 것이 없는 저 원수들이 이 몸을 바라보며 비웃지 않게 하소서. 까닭없이 이 몸을 증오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즐거워 능글맞게 웃지 않게 하소서. 그들이 어찌 평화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평화는커녕 입만 뻥끗하며 평화를 사랑하는 이들을 모함하고 거짓말만 늘어놓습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나를 잡아먹으려 입을 크게 벌리고는 하하하 우린 벌써 알고 있었지 하며 좋아서 날뜁니다. 여호와여, 그런데도 그냥 보고만 계시렵니까? 그냥 그렇게 멀리만 서 계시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쳐 일어나 나를 편들어 주소서. 나의 억울한 사정을 풀어 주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님의 정의로움으로 판결하시어 이 몸이 아무런 허물 없다 선포하소서. 저 원수들이 다시는 나를 향해 비아냥거리지 못하게 하소서. 헤헤 고고 잘됐다 하며 원수들이 기뻐하지 않게 하소서. 드디어 우리가 그를 삼켰다 하고 말하지 않게 하소서. 불행에 빠진 나를 보고 기뻐하던 것들이 하나같이 부끄러워 사람들 앞에 고개 들지 못하게 하소서. 나를 우습게 여기는 자들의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말할 수 없는 창피를 당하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올바르다는 것을 보고 싶어하는 이들이 기쁨에 넘쳐 소리치게 하소서. 참으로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주님의 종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하시는구나. 이렇게 자꾸자꾸 말하게 하소서. 주님의 올바르심을 나는 끊임없이 되뇌어 말하리이다. 온종일 주님을 찬양하리이다. 아멘. 36편. 못된 자의 마음속에는 못된 일 꾸밀 생각만 자꾸 날 뿐 그 눈에는 하나님 두려워하는 기색이 전혀 없다. 잘난 체하며 설마 하나님이 내 허물을 알기나 하랴, 설마 이쯤 가지고 벌을 내리랴 하며 걱정도 안 하는구나. 입을 열었다 하면 싸움이나 일으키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슬기롭고 착한 일은 아예 할 생각조차 않는구나. 눕기만 하면 못된 생각이나 하고 못된 짓이면 벌벗고 발벗고 나서서 덤벼드는구나. 여호와여, 한결같이 따스하게 대해주시는 주님의 사랑 하늘까지 드높습니다. 정말로 든든한 주님의 미쁘심, 그 진실하심 저 하늘까지 다다랐습니다. <coughs> 주님의 올바르심은 웅장한 산맥 줄기 같고 주님의 정의로우심은 깊은 저 바다처럼 깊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사람이나 짐승이나 한결같이 모두 다 보살펴 주시니 한결같이 따스한 주님의 사랑 어찌 그리도 고귀한지요. 주님의 따스한 그 품 안에 고이고이 품어주시니 그 사랑 어찌 말로 다 이룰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께서 차려놓으신 그 진수성찬을 배불리 마음껏 먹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어진 은총의 시냇가의 맛 좋은 물을 아깝다 생각 없이 한없이 마시리이다. 사람 살리는 생명의 샘물이신 주님이여, 주님의 환한 그 빛 속에서 우리가 그 빛으로 살아가리이다. 주님을 섬기는 이들을 끊임없는 사랑으로 돌보소서.
바르게 살아가려 애쓰는 이들을 주의 의로움으로 감싸소서. 제 잘난 맛에 사는 저 오만한 것들에게 이 몸을 짓밟히지 않게 하소서. 하는 짓마다 못된 일뿐인 것들에게 이 몸이 쫓겨 도망쳐 다니지 않게 하소서. 보아라, 못된 줄만 일삼는 것들이 고꾸라진다. 저렇게 고꾸라져 다시는 일어나지도 못하는구나. 아멘. 37편. <clears throat> 못된 짓만 일삼는 자들이 잘 산다고 걱정하지 말아라. 저 나쁜 짓 하는 자들이 하는 일마다 잘 된다고 부러워하지 말아라. 쉽게 말라버리는 들풀과도 같이 그들이 사라지리라. 곧바로 시들어버리는 나무와도 같이 그들이 죽어가리라. 여호와 주님만을 굳게 믿고 착한 일만 하여라. 이 땅에 살며 진실을 소중히 간직하여라. 여호와라는 이름만 들어도 기뻐하여라. 네 속마음으로 간절히 바라는 것을 허락하시리라. 아멘. 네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걱정하느냐? 오직 여호와께 맡겨라. 주께서 그 모든 것 다 이루어 주시리라. 환한 햇빛처럼 네가 바르다는 사실을 밝혀주시며 대낮같이 네 정직함을 드러내시리라. 묵묵히 참고 기다려라. 여호와께서 거둥하시리니 못된 궁리만 하고 살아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 많더라고 불평하지 말아라. 화를 가라앉혀라. 분을 속으로 삭혀라. 몸에 해로울 뿐이니 불평하지 말아라. 아멘. 여호와를 애타게 기다리느니 땅을 차지하고 거기서 살 것이지만 못된 자들은 땅에서 쫓겨나고야 말리라. 조금만 지나면 못된 자들은 없어지리라. 너희가 그들을 보고자 하여도 찾아볼 수 없으리라. 겸손한 사람들이 오히려 땅을 차지하고 살리라. 그들이 평화 누리며 기쁨에 차 살리라. 못된 자들 이를 갈며 바르게 살려는 이들 해칠 궁리를 짜더라도 주께서 그 못된 자들 비웃으신다. 주께서 거둥하실 날 다가왔음이라. 저 못된 자들이 칼을 빼고 활을 힘껏 당기어 가난한 빈민들, 가진 것 없어 오갈 데 없는 민중들을 고꾸라뜨리고 바르게만 살려고 몸부림치는 이들을 죽이려 덤비나 자기들이 빼어든 칼이 제 심장에 박히고 힘껏 당긴 활은 제 팔뚝 위에 부러지리라. 아멘. 착하게 사는 사람이 모은 적은 재산이 못된 짓이나 일삼아 모아들인 큰 재산보다 훨씬 더 낫다. 저 못된 자들의 팔뚝은 부러지지만 바르게 살려고 하는 이들은 여호와께서 보살피신다.
온전하고 바르게 사는 이의 일생은 여호와께서 낱낱이 다 알고 계시나니 그의 유산은 대대로 이어지고 불행이 들이닥친다 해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기근 속에서도 결코 굶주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못된 짓만 일삼는 자들은 고꾸라지리라. 여호와의 원수들은 들불처럼 쓰러지고 연기처럼 홀연히 사라지고야 말리라. 못된 자들은 돈을 빌려도 결코 돌려주는 법 없지만 착한 이들은 남을 애틋하게 아끼고 주기를 좋아한다. 주께 복받은 이는 땅을 차지하겠지만 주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땅에서 쫓겨나고야 말리라. 사람이 살아가야 할 도리를 여호와께서 인도하신다. 가르치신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것 여호와께서 흐뭇해하신다. 설령 넘어질지라도 곤두박질 치지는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그 손을 붙잡아 주시는 까닭이다. 바르게 사는 이가 버림받는 것이나 그 후손이 밥 한 술 달라 구걸하며 돌아다니는 일을 나는 젊어서나 늙어서나 본 일이 없다. 바르게 사는 사람 언제나 이웃에게 주어가며 살고 늘 빌려주며 사나니 그의 후손도 늘 복받으며 살리라. 나쁜 길에서 돌아서라. 착한 일만 하여라. 그리하면 영원히 그 땅에서 살게 되리라. 여호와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신다. 믿음 깊은 이들을 결코 내버리지 아니하신다. 영원히 그들을 지켜주신다. 그러나 못된 자들이 낳은 자식은 사라지고야 말리라. 바르게 사는 사람이 땅을 차지하며 그 땅에 영영토록 살게 되리라. 바른 이의 입은 슬기를 말하고 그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심어두니 그 걸음에 넘어짐이 없도다. 못된 짓만 일삼는 자들이 바르게 살려는 이를 노려보다가 그 목숨 끊어 놓을 기회만 엿볼지라도 여호와께서는 바르게 살려는 이를 그들의 손아귀에 버려두지 않으시리라. 재판받을 때도 그가 죄 있다 선고하지 않으시리라. 여호와께 희망을 두어라. 주께서 이르시는 길 그대로 지켜나가라. 그러면 너를 드높여 땅을 차지하게 하시리라. 못된 짓 일삼는 자들이 고꾸라지는 꼴을 똑똑히 보게 되리라. 한 번은 독재자였던 어떤 못된 자를 본 적이 있었지. 정말 무성한 송백처럼 모든 사람 위에서 군림하더니 얼마 뒤 지나가다가 다시 쳐다보았지만 찾아볼 수 없었네. 아무리 이리저리 살펴보아도 그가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네.
온전한 사람을 지켜보아라. 올곧은 사람을 눈여겨보아라. 평화를 이루려 애쓰는 사람이 결국은 후손을 얻으리라. 그러나 나쁜 짓 하는 자들은 모두 다 함께 패망하리라. 그 못된 자들이 낳은 자식은 죽고야 말리라. 여호와께서는 바르게 사는 이들을 구해주신다. 불행 속에 빠질 때 산성처럼 지켜주신다. 여호와께서 이런 이들 도와주셔서 살려주신다. 주님의 따사로운 품 안에 피하는 이들을 악인 가운데서 건져 구원하신다. 아멘. 38편. 여호와여, 진노하시어 제게 책망을 내리지 마소서. 노가 치밀어 오르신다고 벌하지 마소서. 주께서 쏘신 화살에 맞아 이 몸이 상처를 입었습니다. 주님의 손이 나를 짓눌렀습니다. 주님이 쏟아 부으시는 진노로 이 몸에 성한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내가 지은 그 허물 때문에 이 몸 뼈 마디마디가 욱신욱신 쑤셔 견딜 수 없습니다. 내가 지은 잘못이 너무도 많아 그 짐이 너무나도 무거워 견딜 수 없습니다. 얻어맞아 생긴 상처가 곪아 터져 그 냄새 견딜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내가 미련한 탓입니다. 몸이 너무 아파 정말 견딜 수 없을 지경입니다. 온종일 슬픔에 쌓여 그냥 살아갈 뿐입니다. 몸에서는 열이 안 나는 데가 없고 몸에는 성한 데를 찾을 수 없습니다. 말할 수 없이 지쳐버렸습니다. 아픔을 가눌 길 없어 마음이 덜덜 떨릴 뿐입니다. 너무나 괴로워 신음소리가 입에서 저절로 흘러나옵니다. 주여, 주께서는 제가 간절히 바라고 바라는 것 다 알고 계시지요. 이토록 신음하는 것 다 듣고 계시지요. 심장은 제멋대로 뛰고 기운은 다 빠졌습니다. 두 눈은 개슴츠레하니 힘이 다 풀려나갔습니다. 가깝게 지내던 친구도 이웃도 슬금슬금 나를 피해버립니다. 이렇게 몸이 아프니 심지어 내 가족까지도 나를 멀리합니다. 내 목숨 노리는 자들이 올무를 놓고는 저것을 어떻게든 괴롭혀야지, 어떻게든 꼬꾸라들여야지 하고 벼르며 온종일 나를 해칠 궁리만 합니다. 그러나 나는 아예 귀머거리가 되어 아무 소리도 듣지 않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아예 벙어리가 되어 입 하나 뻥끗하지도 않았습니다. 말해보았자 듣지도 않으니 아예 대꾸조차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 주님만을 굳게 의지합니다. 그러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내가 하는 말을 들으시고 저의 억울한 사정을 들으시고 응답해 주소서.
이 몸이 이렇게 고생하는 것 보고 내 원수들이 좋아라 고소해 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이렇게 꼬꾸라졌다고 저 원수들이 그 보란 듯 으쓱거리지 않게 하소서. 주님이여, 너무나 몸이 아파 고통 속에서 어찌할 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나동그라질 지경입니다. 제가 저지른 잘못을 일일이 주께 아뢰옵니다. 저의 허물을 생각만 해도 이렇듯 마음이 불안합니다. 저 원수들은 어찌 저리도 강하고 기운이 넘치는지요. 까닭없이 나를 못 잡아 먹어 하는 자들이 어찌 저리도 많은지요. 선을 악으로 갚는 저들은 내가 올바른 일만 한다 하여 나를 증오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어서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이시여. 아멘. 39편 다윗의 노래. 가야 할 길을 조심해서 걸어가고 혀를 함부로 놀려 절대로 죄짓지 아니하리라고 못된 짓을 일삼는 것들이 내 앞에 있을 때는 절대로 입을 열어 한마디도 하지 않으리라고 굳게 다짐하였기에 입을 굳게 다물고 열지 않았습니다. 옳은 말일지라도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고요하기는커녕 쓰라리고 견딜 수 없어 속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정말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도저히 주께 한마디라도 엿듣지 않고는 견딜 수 없습니다. 여호와여, 이 몸에 목숨 붙어 있는 날이 언제까지인가요? 이 몸이 죽을 날이 언제인가요? 알려주세요. 그리하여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제 일생을 손 한 뼘 길이만큼이나 짧게 만드셨으니 주께서 보시기에 나의 일생이란 얼마나 덧없을까요? 실로 인생살이란 오래 살 것 같아도 한낱 아지랑이에 지나지 않는 것, 그야말로 그림자에 불과한 인생. 아무리 분주히 애써 보았자 하나같이 덧없는 것일 뿐 있는 힘 다해 재산 모아 쌓아둔다 해도 누가 그것을 차지할지 어찌할까요? 그러니 이것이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주님이여, 나의 희망은 오직 주께만 있습니다. 허물을 없애주소서. 저 멍청한 것들이 나를 보고 재미있어 깔깔대고 웃지 않게 하소서. 주께서 고통받게 하셨으니 입을 다물고 한마디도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주님이 내리시는 채찍을 거두소서. 너무나도 많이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coughs> 주께서 죄 지은 까닭을 물어 사람을 벌하실 때는 영화도 화려한 인생살이도 젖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허망한 것이 인생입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살려달라 울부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렇게 흐르는 눈물 주체할 길 없사오니 가만히 계시기만 하지 마소서. 일찍이 이 땅에서 살았던 우리 조상들처럼 이 몸 또한 주님 곁에서 살아가는 나그네입니다. 이 세상 떠나 없어지기 전에 힘을 얻어 살 수 있게 해주소서. 아멘. 40편. 그 어떤 일이 벌어져도 오직 여호와께만 희망을 두었더니 오직 주께서 도와주시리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살려달라 울부짖는 이 목소리 들어주셨네. 몸소 주께서 도와주셨네. 주께서 나를 무시무시한 구덩이와 진흙탕에서 건져주시고 든든한 바위 위에 올려놓아 나는 아무런 걱정 없이 나아가겠네. 새로운 노래로 주님을 찬미하게 하시니 우리 하나님께 찬송을 올리게 하시니 수많은 사람들이 그 노랫소리 듣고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의지하리라. 얼마나 복되랴. 여호와를 의지하고 덧없는 우상을 쫓지 아니하며 거짓된 길로 접어들지 아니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 주께서는 우리를 돌보시려 수많은 일을 하셨습니다. 놀라운 일 벌이셨습니다. 주님 같으신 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 내가 널리 알리고자 하나 어찌 다 이루 헤아려 말할 수 있을까요? 희생 제물도 곡식 예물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번제물과 속죄 제물도 드리라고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 잘 들을 귀를 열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나는 주께 아뢰입니다. 주님이여, 이 몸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 몸이 따라야 할 것들이 이 율법 두루마리에 낱낱이 적혀 있군요. 하나님, 주님의 뜻 따라 사는 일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요. 이 마음 한가운데 주님의 가르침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이 모두 한데 모여있는 자리에서 주께서 나를 건져주셨다는 기쁜 소식을 말하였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는 아시겠지요. 내가 절대로 입을 다물고 있지 못하리라는 것을 주께서 의로우신 분이란 사실을 나 혼자 마음속에 간직해 두지 않고 주님의 성실과 구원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주님의 백성이 한데 모여 있는 자리에서 나는 입을 다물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자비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한결같이 따스하게 잘해주세요. 늘 진실되이 이것을 대해주세요. 그리하여 안심하고 살게 하세요. 엄청난 재난이 나를 에워싸고 있네요. 머리카락보다도 많은 나의 허물 때문에 다른 것은 아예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나의 죄가 내 머리털보다 많아 기가 꺾이고 말았습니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풀어 이것을 건져주소서. 여호와여, 어서 빨리 서둘러 이것을 도와주소서. 나 죽이려 이 목숨 노리는 것들 완전히 고꾸라지게 하소서. 어쩔 줄 몰라 서로서로 허둥지둥하게 하소서. 이것이 안되는 꼴 바라보면서 그렇게 좋아하는 것들 물러서게 하소서.
부끄러워 어쩔 줄 모르게 하소서. 나를 쳐다보며 하하 꼴 좋다 이렇게 비웃는 것들 짓밟혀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가는 이들 하나같이 기뻐 뛰게 하소서. 복받아 웃음 짓게 하소서. 주께서 베푸신 구원 고마워하는 이들이 여호와 주님은 위대하시다 늘 이렇게 외치게 하소서. 이 몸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이다지도 가난합니다. 그러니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께서는 나를 도우시는 분, 나를 건지실 분이시니 이 몸 피신할 따스한 품 안이시니 부디 오래 기다리지 않게 하소서. 아멘. 41편. 얼마나 복되랴. 어디 한 곳 기댈 데 없이 가난하게 살아가는 이들 돌보아 주는 이들은 재난받는 날 여호와께서 그런 이들을 건져 주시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런 이들을 지켜주시리라. 그 목숨을 보존케 하시리라. 이 땅에서 복되이 살게 하시리라. 원수들에게 그 생명 내맡기지 않으시리라. 병들어 몸 아플 때 여호와께서 보살피시리라. 어떤 병으로 누워 있어도 주께서 회복시키시리라. 여호와여, 주님을 거슬러 제가 죄를 지었으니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고쳐주소서 하고 내가 주께 빌 때 내 원수들은 내게 악담을 퍼부으며 내가 죽어 없어지기를, 사람들의 기억에서 완전히 사라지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은 내가 어떻게 되었는가 알려고 찾아와서는 속에도 없는 소리를 지껄여 대다가 밖에 나가서는 나쁜 말만 퍼뜨리고 다닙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하나같이 나에 대해 수군거리며 저에게 불행한 일 덮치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한다는 소리가 병이 골수에 뻗쳤으니 자리 털고 일어나기는 다 글렀구먼 합니다. 가장 가까운 한솥밥 먹던 친구들도 내게 등 돌리고 돌아서더군요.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불쌍히 여기소서. 저를 일으켜 세워주소서. 저들에게 앙갚음해야겠어요. 저 원수들이 다시는 큰소리 치지 못하게 해야겠어요. 그래 주시면 주께서 나를 흐뭇하게 생각하시는 줄 알겠습니다. 허물없는 저를 주께서 붙들어 주소서. 주님 가까이에서 영원토록 살게 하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드높여라. 영원토록 영원토록 언제나 영원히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